빨래, 귀찮은 집안일일까요? 아니면 나만의 루틴일까요? 빨래는 단순한 집안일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모두 옷을 입고 그 옷은 관리가 필요하죠. 옷을 잘 관리하면 우리의 스타일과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빨래를 제대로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적절한 세제 사용과 세탁 방법은 옷의 수명을 연장시켜줍니다. 옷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해줄 뿐만 아니라 더 오래 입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깨끗하고 잘 관리된 옷은 우리의 하루를 더 기분 좋게 만들어줍니다. 서랍을 열었을 때 완벽하게 접힌 옷들이 여러분에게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상상해 보세요. 정리된 옷장은 우리의 마음을 평온하게 해줍니다. 좋은 빨래 습관이 가진 마법입니다. 빨래는 단순한 집안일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 가이드에서는 옷을 관리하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립니다. 올바른 세탁법과 보관법을 통해 옷을 더 오래, 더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분류부터 보관까지 모든 단계가 중요합니다. 색상별로 옷을 분류하고 적절한 방법으로 보관하면 옷의 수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빨래에 대한 자신감과 마음의 평화를 향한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함께 빨래의 즐거움을 발견해 봅시다. 마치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오케스트라처럼 모든 옷은 저마다의 특성에 맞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옷감과 색상에 따라 빨래를 분류하는 것은 성공적인 빨래의 첫걸음입니다. 색상이 번지는 것을 방지하고 섬세한 옷감을 보호할 수 있죠. 먼저 흰색, 밝은색, 어두운 색, 섬세한 소재 등으로 분류해보세요. 잘 모르겠다면 옷에 부착된 세탁 라벨을 확인하세요. 옷을 소중히 다루면 옷도 오랫동안 여러분 곁에 머물며 보답할 것입니다. 나에게 딱 맞는 춤 파트너를 찾는 것처럼 옷에 맞는 세제를 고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된 세제는 옷감을 손상시키고 색깔을 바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필요를 생각해 보세요. 민감한 피부를 가지고 있나요? 아니면 환경 친화적인 제품을 찾고 있나요? 세제 라벨을 주의 깊게 읽어보세요. 세제마다 효과적인 옷감과 세탁기 종류가 다릅니다. 현명하게 선택한다면 여러분의 옷이 감사할 거예요. 아름다운 멜로디의 리듬과 박자처럼 물 온도와 세탁 코스는 빨래 성공의 핵심입니다. 찬물은 대부분의 옷감에 자극이 적으며 색상이 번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뜨거운 물은 흰색 옷이나 심하게 오염된 옷에 적합합니다. 옷감 종류에 따라 적절한 세탁 코스를 선택하세요. 섬세한 소재는 부드러운 코스로, 오염이 심한 옷은 더 길고 강력한 세탁 코스로 세탁해야 합니다. 시간을 갖고 현명하게 선택하세요.
빨래의 마지막 단계, 건조는 마치 걸작의 마지막 붓칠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단계는 옷의 최종 상태를 결정짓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최종 결과를 좌우할 수 있죠. 옷의 질감과 향기, 그리고 착용감까지 모두 건조 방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연 건조는 옷의 자극이 적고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또한 자연 건조는 옷의 색상을 더 오래 유지시켜 줄 수 있습니다. 자연 건조를 위해서는 햇볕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하면 옷이 더 빨리 마르고 신선한 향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조기는 편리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옷이 줄어들거나 손상될 수 있습니다. 건조기의 열은 섬유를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항상 라벨에 적힌 건조 지침을 확인하고 섬세한 옷은 저온으로 건조하세요. 빨래에서도 인내는 미덕임을 기억하세요. 옷을 오래 입고 싶다면 건조 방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옷을 바르게 개는 것은 옷에 대한 사랑과 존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옷장에 질서와 평온함을 가져다 주죠. 곤마리 정리법에서는 옷을 서랍에 세워서 보관할 수 있도록 직사각형 모양으로 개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하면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고 모든 옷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옷 하나하나에 시간을 들여 주름을 펴고 정성껏 접어보세요. 옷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전해지고 여러분은 성취감을 느낄 것입니다. 얼룩은 삶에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좌절하지 마세요. 빨리 조치를 취하면 대부분의 얼룩이 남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얼룩이 생기면 깨끗한 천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두드리듯이 닦아내세요. 문지르면 얼룩이 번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얼룩의 종류에 따라 제거 방법이 다르므로 얼룩 제거 가이드를 참고하여 적절한 방법을 찾아보세요. 기억하세요. 인내심과 끈기는 얼룩과의 싸움에서 여러분의 든든한 지원군이 될 것입니다. 다림질은 주름을 펴고 옷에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옷을 다림질할 필요는 없습니다. 라벨에서 다림질 방법을 확인하세요. 실크처럼 섬세한 소재는 낮은 온도에서 다림질해야 합니다. 옷에 광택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려면 뒤집어서 다림질하고 다림질 후에는 바로 걸어서 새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합니다. 기억하세요. 약간의 다림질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빨래는 귀찮은 일이 아닌 삶의 평화와 질서를 가져다주는 마음 챙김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빨래 전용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필요한 용품들을 한 곳에 모아두면 더욱 편리하게 빨래를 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음악이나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빨래를 해보세요. 각 단계에 집중하고 의도를 담아 빨래를 하다 보면 어느새 빨래가 성찰과 자기관리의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느껴보세요. 우리 모두 환경 친화적인 빨래 습관을 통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입는 옷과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를 위한 일입니다. 생분해성이며 유해 화학 물질이 없는 친환경 세제를 사용하고 물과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 세탁물을 모아서 세탁하세요. 가능하면 햇볕에 말려 건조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너지를 절약할 뿐만 아니라 옷의 수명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빨래의 달인이 되는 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빨래의 달인이 되는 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깨끗하고 신선한 옷을 입는 기쁨을 누릴 준비가 되셨나요? 이 간단한 팁들을 따르면 옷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고 더 오래 입을 수 있습니다. 옷을 잘 관리하면 매일 아침 옷장을 열 때마다 기분이 좋아질 것입니다. 빨래는 단순히 깨끗하게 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우리의 일상의 질서와 평온함을 가져다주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소중한 옷을 관리하고 삶의 질서와 평온함을 가져다주는 행위입니다. 섬세한 옷감을 다루는 순간 우리는 옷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신감과 즐거움을 가지고 빨래 바구니를 정복하세요. 빨래는 단순한 집안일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작은 승리입니다. 여러분의 옷이 항상 여러분에게 행복을 가져다주고 매일의 일상 속에서 작은 기쁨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빨래가 평화와 만족의 원천이 되기를 바랍니다. 깨끗한 옷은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